가자, 가자.
디바, 윈스턴,
공격력 증폭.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인디겐, 메르시, 야타.
겐지 메르시다. 인디겐트.
그냥 인디겐 거
아, 인디 정크랫이네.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려요.
야펑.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야타 컷.
메르시필.
잘랐다, 야타. 빨리 들어와봐.
메르시필.
저 힐러 다 없어, 해봐.
송아 컷.
야, 리퍼 있다.
필.
방 안에 리퍼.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컷.
아, 리퍼 아닌가?
뭐야?
야탄가?
아, 아니, 패시브에 죽었어.
메르시 패시브 준 거 싫어냐?
어쨌든, 나이스.
후아유 페이스랑 후아유가 있네.
저 진짜 아니야, 저거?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아, 큰일 났다.
야, 겐지 컷.
아니, 실화냐, 진짜로.
어디가 아프세요?
음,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강화 중.
정크 떨궜다.
제가 여기 있어요.
너라차 잘 올라왔어요.
다시 올라왔어?
네.
제가 보살펴드리죠.
자, 윈스턴 피반. 정크 타이어. 아씨, 타이어 나 죽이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이거 타왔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치유의 물결, 가동.
성하나 컷. 뒤에 윈스턴 윈스턴.
커필.
나이스.
다컷. 정크필.
공격력 증폭.
메르시필.
아, 축하니마이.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우리 뒤에 겐지 있는 것 같은데.
야, 디바 이
야,
위에, 위에.
빠졌다.
뒤에 겐지 있다. 내가 볼게, 저거. 겐지 2층으로 빠진다. 공격에. 야타 조심해요.
아씨.
아, 이거.
모두 함께 싸웁시다.
말라니까.
상당히 불리한데?
공격받고 있어요.
야타필, 야타필.
이거 둠피, 야.
아야.
우리 멘시 갔어. 뒤에 겐지.
아, 살려주세요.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호구 완피.
와, 공 많이 뺀 것 같은데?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발키리 자포.
뺐다 가죠, 다시.
빠져봐.
아, 축하니마이 내 말했나? 말한 것 같기도 하고, 갑자기.
공격력 증폭. 엄호해주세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지원이 필요합니다. 제게 합류하세요. 강화 중.
야, 저 2층에 4명.
치유의 물결 가동.
2층에 정크 있어.
뭔가 맞았는데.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아, 진짜.
메르시 필, 커.
말끔히 치료해드리죠.
힐러 다 잘랐어.
야, 우리 메시 갔어. 우리 메시 살았냐?
겐지 커. 3명 잘랐어, 3명 잘랐어.
야, 그 메시 뒤 정크.
내가 보러 갈게.
공격력 증가.
아, 터졌다. 나 호크였네. 화물 밀어요, 그냥. 뒤에 정크 있어요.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렸나요?
정크 날라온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야타 컷. 송아 마무리해봐.
당신의 능력이
나이스.
예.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발키리 안 써도 됐었네.
겐지 반피, 겐지 반피. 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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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베르, 뒤에, 베르, 뒤에. 야, 무시하고 가면 어떡해!
의사가 필요한가요?
나이스, 오씨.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제가 함께합니다.
앞에 안 닦고 와, 앞에 안 닦고 와. 나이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2층에 호그. 아.
의사가 필요한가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어디 갔어? 실화냐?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절 믿으세요.
아.
죽으면 안 돼. 오케이. 야, 메시 왜 죽었어?
아, 못 잡았다. 메르시.
아, 씨발, 더 진짜.
야타 피반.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야, 돼지 새끼가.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정크 빠져야 돼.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렸나요?
덧 안 밟았어도 죽을 것 같긴 한데,
치료를 시작합니다.
괜히 더 밟고 죽으니까 더 빡쳐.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야, 호그 2 빠졌다. 호그 피반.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공격력 증폭.
겐지 컷.
모두 함께 싸웁시다.
메시 발키리 빠졌다.
정크 필인데.
호그 피반. 호그 필. 호그 필.
승리를 향하여.
나이스.
제가 보살펴드리죠.
겐지 반피.
적을 쫓아주세요.
어, 오른쪽 정크 필.
아, 정크 미치겠네, 저 새끼.
정크 컷, 정크 컷.
인정, 자폭은 과학이죠.
지금 송하나, 송하나.
치료 중이에요.
앞에 송하나랑 메르시. 다 필인데.
메시 필 나이스. 야, 메카필, 메카필, 메카필.
디바 필. 디바 필, 메카 필, 메카 필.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나이스.
아직 당신이
어쩌면 가만히 좀 있는 게 나을 것 같아.
살려주세요. 야, 겐지 피반.
이것도 너프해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겐지 필, 겐지 필, 진짜로.
아, 나 이거 살았네.
야타 컷. 호그 보러줘. 호그 피반, 호그 피반.
트랩 컷이야, 트랩 컷이야.
메시, 왼쪽 메르시. 왼쪽 메르시 볼게.
확인.
아, 미치겠네.
맞추는 거 실화냐?
미치겠다.
증폭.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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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민지랑 뭐해, 얘.
강화 중.
시간 남겼나?
3대 0. 공수 변경.
아, 되게 많이 남겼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계속 하세요, 그냥. 제나타 계속 하세요, 제나타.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적의 공격까지 30초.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헐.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제가 왔어요. 공격력 증폭.
조합이 뭐지? 디바인가?
적이 도착했어.
디바 호그네.
호그, 디바, 페이설, 파라.
야, 호그 갈고, 야, 호그 피바?
아, 나이스.
야, 나 물린다.
디바 안피.
강화 중.
나 살았다, 게이드.
어.
야, 호그 피바.
아, 나 여기다 주봐.
어, 뭐야.
어!
잠깐만,
아, 또
살려주세요!
아, 마우스.
살려주세요!
함께합니다.
오케이.
이거 좋지 않네요.
어.
의사가 필요한가요?
야, 우리 위도 물려, 위도.
야, 터뜨렸어, 터뜨렸어.
적을 쫓아주세요.
메르시 MP.
나이스. 우리 지금 맥크리 없어요?
나이스 이도.
우리 위도 잘하는데?
뒤로 온다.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립니다.
너 기지 필이야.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아, 야, 빨대 잘못 꽂았어.
통하나 뭐냐?
야, 위도가 4명 땄어. 미쳤네.
공격받고 있어요.
통 하나 냅두고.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야, 이도가 내밀하니
공격력 증폭.
트래필, 아이고.
호그란데. 이도 호그한테 왜 그래?
치료가 필요해. 내게서 숨지
치유의 물결, 가동, 절 믿으세요.
나이스 호그.
아, 케어해 주실 분? 아우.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어.
어디가, 겐지야.
모두 함께 싸웁시다.
야, 적팀 누구세요? 찐이야, 짭이야?
아니에요. 근데 뭐, 그냥, 별거 없어, 별거 없어.
아, 찐이야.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아, 별거 없어, 별거 없어.
좋아요 부캐인가?
공격력 증폭.
본캐, 저게 본캐일걸요?
아, 그래?
제가 보살펴드리죠. 적을 쫓아주세요. 제가 여기 있어요.
뭐, 왜? <laughs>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야, 우리 위도 죽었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메르시컷, 메르시컷.
저팀 디바 없나?
영웅은 죽지 않아.
송하나 잡아, 송하나 잡아봐.
아, 미치겠네. 트레 있어, 저거.
호필.
사람 빡치게 만드네.
강화 중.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렸나요? 제가 곁에 있어요.
겐지 넘어가는 거 반피. 아, 이거 메르시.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레시필.
메르시 딱필.
아이고.
아, 아깝다. 빼요, 빼요.
치유의 물결, 가동. 제가 여기 있어요.
겐지 저거를 썰려고 따라오네.
겐지 저 표창만 잘 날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뽕이 존나 깨네.
훔치려고 표창 날리는 거지, 뭐.
야, 죽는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표창만 날리는데 죽어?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아, 지 부창 키고 들어갔었어.
어서 주세요.
개띠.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호그 피반? 디바 필. 디바 펑.
이거 왜 자꾸, 와, 진짜 디바 펑싸네.
쟤 왜 자꾸 던지냐, 쟤? 들어가가지고.
제가 보살펴드리죠.
야, 겐지 뒤에. 겐지 피반?
전 소중하니까요.
기대하지.
야, 트래커, 트래커 승만해줬어, 내가.
뭐야, 어디가 송하나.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막았어, 케어했어, 케어했어.
호그 보는 중? 야, 호그 귤 빠졌다.
네, 긴장 돌아요. 디바 온다.
적이 절 공격해요.
디바 필.
미친 겐지 피반.
공격력 증폭.
디바 필. 펑. 솔 밑에, 솔 밑으로.
야, 송하나 컷.
나이스 솔. 마, 놓쳤잖아.
메시 컷.
제가 여기 있어요.
필.
안 돼!
미안해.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나이스.
치료 중이에요.
형이 못 봤다.
호그 귤 빠졌어, 얘들아.
수 있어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호그
나 뭘 캘 거
달했습니다.
피반, 호그 피반.
없어. 나 메카에 지금 없.
나이스 디바. 저기 방 안에 야타 있거든?
제가 보살펴드리죠.
야, 야타 필. 나이스.
나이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겐지 온다. 어디 있니? 겐지 컷.
제가 왔어요.
나이스 컷.
와, 38킬 2대2다.
야.
말 안 돼.
아, 나이스.